이천시 시립박물관이 완전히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다양한 유물과 작품들로 이천시 역사를 한눈에 알 수 있는 특별한 공간으로 탈바꿈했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2002년 5월 24일 첫 개관 후 이천의 고고, 역사, 민속문화 등 자료를 통해 이천의 정체성을 알려온 이천시립박물관. 그동안 기증유물실, 향토유물실, 농업역사실, 홍보실, 기획전시실 등 상설 전시실을 통해 관람객과 지역 시민들을 대상으로 사회문화 교육까지 진행해왔는데요. 지난 6월 28일 재개관을 통해 획기적인 변화를 시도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천의 역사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역사문화실에는 이천의 지명 유래를 시작으로 고지도를 통해서 본 이천의 변천과 고대 이천인들의 생활과 토기 사용, 산성 출토 유물을 통한 삼국시대 전략적 요충지였던 이천 지역의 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고려시대 최고의 외교 협상가로 강동 육주를 되찾은 장휘공 서희의 외교 담판과 조선시대부터 한말에 이르기까지의 충효열 인물과 독립운동가들의 활동상도 전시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천년 이천 도자문화의 역사를 담은 명품 도자기를 전시하고 있는 도자문화실에는 선사시대 토기에서 출발해 청자, 분청사기, 백자에 이르기까지 근현대 이천의 도자문화와 최첨단 세라믹 작품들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기획 전시물로 시민들에게 볼거리를 선사할 기획전시실에서는 이천시립박물관 재개관을 기념하는 특별전시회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왕조의 권위를 담고 있으면서 가문의 영광인 교지를 비롯해 특히 전시 유물 중 조선 제22대 정조대왕의 어필과 작호도, 옛 가구 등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천의 모든 역사와 문화가 전시돼 있는 이천시립박물관에서 이천의 정체성과 문화를 온몸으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